해법의 고등부 수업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해법의 고등부는 국어, 영어, 수학 세 과목을 수업하고 있고요. 각 과목 모두 전공자 선생님들께서 꼼꼼히 지도하고 있습니다. 해법은 학기 중에는 철저한 내신 대비 수업을 하고 방학 중에는 수능 대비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내신 대비 때에는 자체 제작 문제집을 통해 지난 기출 문제를 철저히 연습시키고 무조건 성적이 오를 수 있도록 무한 반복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매주 테스트를 통해 과정에 대한 이해도를 점검하고 주말 보충을 통해 미흡한 부분을 보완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지난 중간고사에서 타 학원 수강했을 때 육십이 점을 받았던 학생이 해법 수강 삼 개월 만에 구십오 점을 받는 좋은 결과를 이루었습니다. 아이들이 좋은 대학에 진학해 본인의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저희 해법의 모든 선생님들은 학생들을 위해 최선을 다해 지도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